이 편 환국. 우리 환족이 세운 나라가 가장 오래되었다. 일신은 사백역의 하늘에 계시며 홀로 나신 신이다. 오한 건국이 최고라. 유일신이 제사백역지 천하야 위독화지신이니 밝은 빛으로 우주를 비추고 빈틈없이 작용하여 만물을 낳으며 영원토록 살며 오래도록 살피어 언제나 즐거움을 누린다. 광명조우주하고 권화생만물하며 장생구시하여 항득쾌락하니라. 지극한 기운을 타고 노닐고 오묘하게 자연과 합치되어 형상 없이 나타나고 의도함이 없이 만물을 지으며 말없이 행한다. 승유지기하야 묘계자연하며 무형이현하며 무의이작하며 무원이행하니라. 어느 날 동녀 동남 팔백 명을 흑수와 백산의 땅에 내려보냈다. 이에 환인께서 무리의 감독으로서 천계 동방의 환국에 계시며 돌을 부딪혀서 불을 피워 익혀 먹는 법을 처음으로 가르치니 이 나라를 환국이라 했다. 일에 강동녀 동남 팔백을 어흑수 백산지지하니 어시의 환인이 여기 감군으로 거우 천계하여 부석 발화하여 식교숙식하니 위지 환국이라. 이 환국을 다스리신 분을 천제 환인씨라 했으며 또한 암파견이라고도 불렀다. 칠대를 전했으나 그 연대는 자세히 살필 수 없다. 시위 천제 환인씨이니 역칭 암파견야라.
전칠세로되 연대는 불가 고야니라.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환인이 나타나 백성의 사랑을 받아 추대되었다. 이분을 일러 암파견이라 하고 또 거발환이라고도 불렀다. 암파견이란 곧 하늘을 받들어 아버지의 도를 확립시킨다는 뜻의 이름이고, 거발환이란 천지인을 일체로 정한다는 뜻의 호칭이다. 이로부터 환인의 형제 아홉 분이 나라를 나누어 다스렸다. 이로써 구황 육십삼인이 되었다. 구 이후에 유제 환인자 출하야 위국인소 애대하니 왈 암파견이요 역칭 거발환야라. 개소위 암파견은 내 개천 입부지 명야요. 소위 거발환은 천지인 정일지호야라. 자시로 환인의 형제 구인이 분국이 치하니 시위 구황 육십삼인야라. 곰곰이 생각해 보건대 삼신이 하늘을 생겨나게 하고 만물을 지으셨으며 환인이 정의 표대를 세우도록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이로부터 자손이 그 정신을 서로 전하여 삼신의 현묘한 도를 깨달아 광명사상으로 세상을 다스렸다. 이미 하늘과 땅과 사람의 삼극과 대원일이라는 만물의 원뜻을 갖추고 있으니 천하구한족의 예약이 어찌 삼신께 천제를 드리는 옛 풍속에 있지 않았겠는가. 절상컨대 삼신이 생천조물하고 환인이 교인 입의하니 자시로 자손 상전하여 현묘득도하여 광명이세하고 기유천지인 삼극대원일지위 서물원의하니 즉 천하 구한지 예약이 기부제어 삼신고제지 속호와. 전내 삼신의 후예를 환국이라 부르고 환국은 천제께서 거주하는 나라다라고 하였고, 또 말하길 삼신은 환국보다 먼저 계셨으며 나반이 죽어서 삼신이 되었다라고 하였으니, 무릇 삼신이란 영원한 생명의 근본이다. 그러므로 사람과 만물이 함께 삼신에서 생겨나니 삼신이 바로 모든 생명의 한 뿌리의 조상이다라고 하였다. 전내왈 삼신지 후를 칭위 환국이요, 환국은 천제 소거지 방이라 하고, 우왈 삼신은 제환국지 선하야 나반이 사위 삼신이라 하니, 부삼신자는 영구생명지 근본야라. 고로왈 인물이 동출어 삼신하야 이 삼신으로 위 일원지 조야라. 환인은 삼신을 대행하여 환국의 천제가 되니 후세에 나반을 대선천이라 부르고 환인을 대중천이라 불렀다. 환인은 환웅 치우와 더불어 삼황이 되고 환웅을 대웅천이라 부르고 치우를 지위천이라 불렀으니 이것이 황제 중경이 만들어진 유래이다. 환인이 역대삼신하야 위환국 천제하니 후에 칭나반하야 위대선천하고 환인으로 위대중천하니 환인이 이환웅 치우로 위삼황하니 환웅은 칭대웅천이시요 치우 위지위천이니 내 황제 중경지 소유작야라. 삼광오기가 모두 보고 듣고 느끼고 깨치는 데 작용하면서 세상이 날로 진보하여 불을 만들고 말을 하고 문자를 만들어내니 우승열패의 상호 경쟁이 일어나기 시작하였다. 삼광오기 계제 시청 감각이 세급 일진하야 찬화언하며 발어언하며 조자언하야 우승열패지 상경이 시호기라. 구환족을 분류하면 다섯 종류인데 이는 피부색과 용모로 구별된다. 이들의 풍속은 현실의 실상을 좇아 이치를 궁구하여 이를 헤아려서 그 옳은 방도를 찾고자 하는 것이 같았다. 부여의 풍속에 홍수, 가뭄, 전쟁, 질병이 생기면 국왕이 그 책임을 지고 나라에 충성하면 살고 거역하면 죽는 책임이 필부에게까지 돌아갔으니 이것이 그 하나의 증거가 될 것이다. 개구안지족이 분위오종하니 이 피부 생모로 위별야라. 개기속이 치실구리하야 책사이 구기시즉 동냐니 부여위속이 수한병질에 국왕이 유책하고 충사존망에 필부 동귀하니 시기일증야니라.
피부색으로 종족을 구별할 수 있는데, 황색인은 피부가 조금 누렇고 코가 높지 않으며 광대뼈가 나오고 머리털이 검다. 눈과 눈 주위는 평평하고 눈동자의 색은 흑색이다. 백색인은 피부가 밝은 백색이고 광대뼈가 나오고 코가 높다. 머리털은 잿빛과 같다. 적색인은 피부가 녹, 녹슨 구릿빛이고 코가 낮고 코끝이 넓다. 이마는 뒤로 기울고 머리털은 곱슬이며 용모가 황색인과 비슷하다. 남색인은 일명 풍족 또는 종색종이라고도 한다. 피부는 암갈색이고 용모는 황색인과 같다. 색으로 족하니 여황부지인은 피부 초황하고 비불융하며 협고 반려하고 안평정흑이요. 백부지인은 피부 절하고 협고 비륭하며 반려해요. 적부지인은 피부 수동색하고 비저이 단광하며 상은 후경하고 발은 권축하며 모는 유황부지인이요 남부지인은 이룬 풍족이요. 우종색종이니 기피부는 암갈색이요 모는 유황부지인이니라. 삼한의 옛 풍속에 시월 상일에는 모두가 나라의 큰 축제에 참여하였다. 이때 둥근단을 쌓아 하늘에 제사 지내고 땅에 대한 제사는 네모진 언덕에서 지내며 조상에 대한 제사는 각목에서 지냈다. 산상과 웅상은 모두 이러한 풍속으로 전해오는 전통이다.
삼한 고속이 개시월 상일에 국중대회하여 축원단이 제천하고 제지즉 방구요 제선즉 강목이니 산상과 웅상이 개기 유범야라. 제천할 때는 임금께서 반드시 몸소 제사 지내니 그 예가 매우 성대하였음을 가히 짐작할 수 있다. 이날에는 먼 곳과 가까운 곳에 사는 남녀가 모두 생산물을 올리고 북치고 악기를 불며 온갖 놀이를 즐겼다. 제천의 한이 필자제하니 길의 심성을 가지야라. 시일에 원근 남녀 개의소산으로 천공하고 고치백희 시구라. 주변의 많은 소국이 일제히 와서 지방의 특산물과 진귀한 보물을 바치니 언덕과 산처럼 둥글게 쌓였다. 백성을 위해서 비로소 재앙을 물리치는 일이 곧 관경을 번영케 하는 것이다. 그리하여 소도에서 올리는 제천 행사는 바로 구려를 교화하는 근원이 되었다. 중소제국이 개래헌하여 박물진보를 환적 구산하니 개위민 귀양이 내 소위 번식 관경이요 이 소도제천은 내 구려 교화지 원야라. 이로부터 책화제도로 이웃나라와 선린하고 있고 없는 것을 서로 바꾸어 도와주었으며 밝게 다스리고 평등하게 교화하였다. 이에 온 나라에서 이 소도 제천 예식을 숭상하지 않는 곳이 없었다. 자시로 책화설린하며 유무상자하며 문명성취하며 개화평등하니 사해지내에 막불승식 사전자야니라.